여행으로만 두 번 갔었고요.
아, 그러면 이번에 처음이에요?
네, 그 도쿄 자체가 처음.
그러면 일본 취업을 하려고 했던 계기 아니면 그런 이유가 뭐죠?
일본 취업을 결심한 이유는 우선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조금 하다가 일본 취직을 결심을 했는데 한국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정을 중시하기보다 우선 결과를 굉장히 중시를 하는 그런 사회 시스템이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신입으로서 회사원이 사회인이 이제 됐는데 가자마자 제가 솔직히 뭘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많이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신입사원이 들어가면 하나의 가족이라고 하는 구성원으로 나를 받아주고 교육을 시켜주고 같이 회사와 함께 성장시켜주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회사가 많이 있다고 들어서 일본 취업을 또 결심을 했습니다.
일본어는 어떻게 배웠어요?
지금까지 일본어 공부한 기간이 일단 2년 반 정도 됐는데
음,
학원에 다녔어요. 그냥 정말 그냥 학원에 다녔는데 이제 좀 빡세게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좀 빡세게 배운 게 아니라 회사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아침에 6시 40분, 50분에 이제 강남역에 이제 어떤 학원에 이제 회화 수업이 하는 곳이 있어요.
음,
이제 거기서 수업을 하고 또 마치고 이제 출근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근데 일단 1년은 그렇게 다녔고 이제 나머지 1년은 이제 뭐 IT 교육기관 따로 이제 교육기관 다니면서 일본어 공부하고 IT 공부 같이.
음. 어, 음. 그러면 전공은 IT 아니었어요?
전공은 저 비전공자입니다. 경영학과입니다.
일본에 유학이나 일본에서 생활한 적은?
여행으로만 두 번 갔었고요.
아, 그러면 이번에 처음이에요?
네, 그 도쿄 자체가 처음.
어, 그렇군요.
네, 여행도 기타큐슈랑 후쿠오카밖에 안 가봤어요.
<laughs> 그러면 지금 회사 생활 시작해서 어떤 소감인지?
일단은 제가 지금 출근한 지 이제 3주 조금 안 됐는데 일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예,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처음이니까.
그런데 이제 같이 일하는 이제 사람들이 그래도 제가 일이 익숙해질 때까지 뭐 일뿐만 아니라 회사 생활 자체뿐만이 아니라 일본 생활 자체가 익숙해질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음,
뭐 지나갈 때마다 다른 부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뭐 일본 생활 어떠니 이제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좀 익숙해졌니?
음, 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관심을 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사무실 환경 어때요?
환경은 너무 좋습니다.
괜찮아요?
진짜 네, 제가 이런 회사에 어떻게 들어왔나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마지막으로 앞으로 기대할 것, 일본 회사 생활, 사회생활에서 또 일본 생활에서도 기대.
생각난 대로 대답을 하겠습니다.
네네.
오래 있고 싶어요.
음,
여기서 뭔가 관리를 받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 보살핌을 받는다는 느낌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정말 오래 있고 싶어요. 외국인으로서 외국에서 사는 게 쉽지가 않은데 방금도 말했지만 정말 관리를 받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서 그래서 더 정말 오래 있고 싶습니다. 뭐 한국에 가면 이런 관심 못 받는데 <laughs> 어떻게 정말 차갑다고 소문이 난 도쿄에서 이런 따뜻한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너무 좋고요. 오래 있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